휘트니스 피플 상동을 이용하면서 시설적인 부분에서 어떤 점이 만족스러우셨을까요?
음, 여성 전용 기구들이 많아서요. 어, 저같이 이제 좌우, 저기 체구가 작고 그런 어, 여자들한테 기구들이 예, 잘 맞았습니다. 그래서 어, 좋았어요. 예.
피티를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제가 이제 사십 대 중반이 이제 지나가는데 정말 이제 직장 생활 하는데 체력이 많이 예, 딸린다는 걸 많이 느끼고 어, 회사 일 외에 이제 뭐 집안일이나 다른 이제 그런 거를 할 이제 체력이 점점 없어진다는 느낌에 어, 운동을 하려고 마음 먹었습니다.
담당 진아쌤과 운동을 하면서 어떤 점이 좋으셨고 결과적으로 어떤 부분이 만족스러우실까요?
아, 저같이 운동 초보자한테 어, 맞게 천천히 이제 설명도 꼼꼼하게 잘해주시고 또 일단 운동의 재미를 어, 느낄 수 있게 어, 기초부터 탄탄하게 천천히 어, 저의 그 컨디션에 맞게 운동을 진행해 주셔서 어, 지금 이제 거의 이십 회 가까이 듣고 있는데 어, 점점 제 체력이 이제 늘 때는 는 만큼 중량이나 여러 가지 테스트를 통해서 어, 점점 어, 운동 강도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피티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저같이 운동을 잘 모르고 어떤 기구를 하시거나 하면은 금방 흥미를 잃고 어, 헬스장 몇 번 왔다가 진짜 안 오게 되는 그런 게 되게 마, 많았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예, 근데 어, 한, 그러니까 운동을 배우면서 어, free weighting이라든지 또 기구를 쓰는 법, 몸을 어떻게, 어떻게 힘을 주고 어떤 자세로 하는 거에 따라서 같은 횟수, 같은 세, 세트를 할 때 훨씬 더 몸의 변화와 어, 운동 효과가 증, 증대되는 거를 제가 느끼면서 어, 어, 아, 운동은 정말 모르고 하는 것보다 어, 배우면서 자기가 몸소, 몸으로 느끼면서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예, 돈을, 아니, 본인한테 투자하십시오. 예.